네.
살려줘요.
한 마리만 존나 잘 패니까.
추위가 있구나, 오늘.
누가 점사를 맞을라나?
궁성이랑 그런데 형은 쳐, 쳐맞아도 주지 마라.
네.
웬만하면 당군이 점사겠네.
오, 자파.
아니야, 타라니스 오인이잖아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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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다, 다 나왔어, 다섯이야.
총성은 아니야.
루미엘만 하나.
바이베네. 총사령관 바이.
와봐, 왼쪽. 뭐 안 잡아. 우리는, 우리는 뭐 안 잡아. 뭐 안 잡아. 절대 잡지 마.
사성 치다가 사성 못 빠지면 치우 쳐야 되겠다. 이건 사, 사성한테 정보를 빼야 돼.
끝이네. 바로 주보 올린다. 어?
고.
일 번.
일 번 이거 그냥 개돌이다. 이거 바보다.
일 터졌다.
이 번.
일 터졌다. 이.
이 번 뛰었고.
설토인이 삼 번 치라 그냥.
예.
자, 다시 일 번. 버리고 일 번. 버리고 일. 일 번 따, 딜러 따야 돼.
전보, 전보 이 번에 들어갔어. 이 번에 전보 들어갔어.
오케이.
음, 음료 전보, 음료 전보.
일 번 마무리. 오케이. 삼.
어.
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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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. 삼 번 이거 따라와.
삼 뛰어내렸다.
따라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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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라와.
나넉. 일 부활. 일. 이 피 없어. 이 피 차기 전에 빨리. 당국이 친다, 일 번.
삼 번 잡았고, 일.
삼아웃.
일 딸.
오케이. 이.
당궁, 당궁이, 수갑 줄게, 수갑, 수갑.
아, 사 번 가자. 균갑 없다. 사 번, 사 번, 사 번, 사 번, 사 번, 사 번.
이 번 전보 끝나가 삼 번 부활. 삼 번 부활.
버리고 삼, 버리고 삼, 버리고 삼.
삼 치는 중.
나 넉백이야.
오케이. 사. 연망 해놨어.
바로 이 번. 바로 이 번, 이 번, 이 번, 이 번, 이 번 소부
안 죽어.
애들 직장.
땡기는 중.
오케이. 아니야, 사 번 마무리, 사 번 마무리. 사 번 마무리하고 이.
나 이 번 물고 있을게. 이 번 물고 있어.
오케이. 사 번 마무리. 오케이. 이.
이 장가 들어가 있다.
내려가지 마, 아래로. 내려가지 마. 울, 여기 대기.
애들 좀 부활.
그대로.
사 번은 이렇게, 육 번은 안 죽었나, 얘.
M 관리하자, M 관리.
지금 점수를 많이 먹어서 쟤네 몹 잡고 나오는 거 보고.
딜 빡세게 들어오는 건 아닌 것 같은데, 그냥 애들 나오면, 어.
자, 울베. 울베 가자, 울베. 울베 가요. 우리 몹 잡지 마요.
저 이번 스킬 없어요.
얘네 전부 늦게 썼거든? 전부 안 들어왔을 거야.
확실히 우리, 우리가 안 아플라면 우리가 존나 세게 때리면 안 아픈 것 같아.
난 사십 초.
먼저 쳐요.
일 번이 빠르게 버렸으니까 일 번 당구가 간파되나? 간파되고 일 번 바로 일단 그거만 베끼고 딜, 딜 빡세게 넣지 마, 그냥.
나 간파 안 낄게.
그거만 베껴.
우리들이 주목하라네.
은신만. 아, 은신, 은신 있네.
저 회가 일 분.
얘랑 삼십 초 더 뽀개면 버프 없을 거야.
이 환나콜 얼마나 남았어?
환나 왔고, 전보 삼 초.
자, 없다. 가자. 오늘 나봐. 나그보 봐. 나그보 봐.
환나 있어.
나그보 봐.
한 십 초 있다 들어가. 전보 우리 쿨 돌리고 들어가게.
오케이, 오케이. 몇 초?
십 초, 육 초, 오 초, 사 초 가면 돼.
헐.
들어가요, 들어가. 고고, 고고.
고고고고고.
충한다 드세요. 안 빨려가게. 들어갈게. 일 번 다 올렸다.
이거 지우 둘 다 제빼 낼게요.
일 번 미니 보내요.
일 번, 일 번.
알바.
오케이, 녹였고, 이 번.
일 터지고 이. 이쪽에서 원더.
장궁이 전보, 장궁이 전보.
오케이, 이 번 봐.
이 원더. 이 떴고.
뛰었고. 선, 마무리 삼.
삼 번.
삼 전보.
삼 번 전보인데 십.
삼 씹혔다.
자, 오 번 가, 오 번 지켈, 오 번 지켈, 균각 없어. 오 번 지켈 균각 없어.
사 딸, 사 마무리. 사 마무리.
아, 오 번 가, 오 번, 오 번, 오 번.
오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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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아홉.
지켈이잖아.
오 마무리 육.
전부 내려와.
뛰어내려?
전부 내려와.
한번 내려.
농성. 못 나오게 해. 애초에 못 나오게 해.
이거 나뿐만 조심하면 될것 같아.
음. 근데 육 번, 자, 자, 포획 당하지 말고 벽, 벽 등지고.
나 이 층에 딜할게. 사, 오 번 안 일어났다.
나와야 애들.
육 번.
자, 올렸어. 자, 이 번 봐. 나머지 전부 이 번. 자, 이제 점수 벌릴게. 삼, 삼,
일 그냥 나, 일 죽었고.
삼 번.
어, 존나 세게 때리니까 우리 편 피가 안
육.
이거 점수, 점수 벌려도 될 것 같아요.
빠지네.
어, 이제 벌리자.
어, 다 잡자, 그냥.
육 번은 음윤님 혼자 쫓아가.
육 번 버리고, 육 번 버리고, 우리 대기할게.
나머지 못 잡아. 나머지 못 잡아. 음윤님만 가.
아, 시체 대기.
음윤이 괜찮지, 혼자?
네네.
어. 형 시체 절대 안 일어나, 지금. 그냥 일로와. 자, 울베 가서 전부 못 잡아. 음윤님 혼자 봐, 저거. 당공이 나한테 와. 못 잡아. 당공이 와. 아, 나빠 왔네.
육 사망.
나 왔어.
육번 잡았어?
이 번 안에서 좋아해.
올라와요, 형, 이제. 불 꺼질 때 됐어.
나 이 층에 있어, 이 층에 있어, 이 층에 있어. 상자 끌 때 된 것 같아.
됐어. 적배. 전부 적배.
육 번 자부.
전부 적배.
아. 와, 이 수방 울리네.
왜 자고 있어?
바, 바본가?
자, 우리 교전할 거야.
애들 나온다.
상자 보자.
나온다.
교전부터 해. 교전부터 해.
아니, 일단 원더 깔아놓을 테니까 상자 까.
이, 이거 먼저 깔 수도 있을 것 같아요.
오케이. 요것만 까고, 요것만 깔 테니까 교전부터 해.
하나, 하나.
여민이 봐이네.
오케이.
일단 원더솔 한번 중에 뺐고.
풍에 다 빠졌다.
자, 사 번 죽이자. 사 번, 사 번, 사 번, 사 번.
나이스 폭탄.
오케이. 사 번 봐, 사 번. 내가 다 먹어.
사 번 터졌고.
오케이, 일. 형광타 해놨어.
천둥 수가.
일 터지고.
일 번, 일 번, 일 번, 일 번, 일 번, 일 번.
애들 상자, 상자 까야 애들.
내피 전보, 내피 전보.
오케이.
애들 상자 바꿨다.
오케이, 됐어, 됐어, 됐어.
얘네 봐줘, 얘네 봐줘야 돼.
됐어, 됐어. 자, 점수 벌릴게. 점사 불러요.
이 번.
오케이.
위에 있다, 어, 이 번.
이 번 이 층에 있다. 이 번 중에 썼거든.
오케이, 삼 번 죽였고.
이 번 봐봐, 이 번 봐봐, 이 번 봐봐.
자, 속박은 크게 신경 쓰지 마요.
중에. 어, 이 세턴이 안 들어가네.
내려가지 마. 못 잡아요.
나중에 쟤네 속박 쓰면 우리 치유 속박이니까
마무리.
육 번.
격수 보고 전보 줘야 된다. 나중에.
마비.
올라와, 전부.
뒤로 빠지세요, 뭐.
몹 잡을게. 점수 벌릴 거야, 이거. 전부 나그보 봐.
이대로 뭐,
애들 나오게 하, 해야 되니까 전부 나그보.
저 뭐지? 상자, 쟤네 건가?
쟤네들 속박 하나 먹었거든요?
하나는 방어니까 안 먹었겠지.
속박, 우리 치유 속박이 때 못 풀어요.
네.
앞으로 전부 한 타이밍 몇 개 써야 된다.
일 분 전보.
격수한, 격수한테는, 격수한테는 전부 바로 쓰고, 십 점 사 들어가면 그냥 한 타이밍 보고 들어가.
일 분 전보.
자, 밀고 가자. 지금, 지금 몹 나왔어, 쟤네. 몹 뺏어야 돼. 들어가진 말고, 몹만 땡겨 잡을게. 밀자, 지금, 고.
이 번 앞에 있다. 이 번 앞에 있다.
일 번. 일 번 전부.
이 번 앞에 있다.
이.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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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녹여, 이.
사 점 사. 다 넘어졌어.
연마.
당궁 수박.
먼저, 썼고.
이 번, 이 번 끝까지, 이 번 끝까지. 자, 얘네 공격력
나 마비다.
애들 죽겠어요.
높아졌어. 이 번 봐, 이 번. 점사해, 점사.
이 계속. 당궁 계속 점사.
이 번, 이 번 충이 없어, 충이 없어.
당궁아 돌아라, 그냥. 그냥 빠져도 된다. 당궁이 터졌고.
이 번 봐, 이 번.
나 썼어.
좋아요, 들어와. 오케이, 그래.
좀만 버텨요.
왠지 안 된다.
야, 빠지자, 이거 빠지자. 보호막 때문에 못 잡겠어. 빠져, 빠져. 협조이 방금 뭐 쳤어?
나? 이 번.
오케이, 오케이.
아, 너는 삼 번 봐, 그냥. 우리 투치면 치물 땐 니 다른 치유 봐라.
음.
자, 울베, 울베로 봐, 전부. 자, 점수. 자, 사 번.
사 번 불쪽으로 갔다.
사 번, 사 번, 점사. 균가비트 죽인다, 이거.
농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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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계속, 계속 딜, 계속 딜. 사 번. 사 번 터졌고.
오케이. 오 번.
이 번 발 앞엔 이 번 피 없네.
아니야, 아니야. 불 올리게 냅둬.
이 번 아웃.
일 번
일 번.
일 번, 일 번.
일어났어요, 일 번.
일 번 봐, 이제 일 번. 돌렸어. 쫓아가면서 잡어.
오 번 터진다. 오 번 터진다.
오케이, 육.
오 번 터지고. 나 목 정리하고 갈게. 지금 바로 붙을 거 아니잖아.
네.
지금 불 내릴 거니까 천천히 가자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천천히 가자.
나 포에 가면 땡길게, 육 번.
애들 이 층에 두 마리, 이 층에 두 마리.
돼?
아이, 뻥.
아니야, 버려, 버려. 육 번 버려. 육 번 버려. 나그 뽑아. 우왕좌왕하지 말고 목 잡아야 돼.
삼, 사 번 있다. 삼, 사, 오 번, 삼, 사, 오 번, 여기.
오케이, 우리 반대편으로. 당구아 사 번 돼? 거리? 오케이, 좋아. 형 마무리 니가 했고. 삼.
한 가운데 삼 번.
잡았고, 일. 점수 준다. 나이스.
경로.
자, 울베로 와요, 전부. 오 번.
오 번 줘주고 있어.
자,
터지고.
오 번 아웃.
자, 이번에 몹 잡고 스킬 쓰고 들어가자.
곱 잡고, 우리 쪽 뭐.
나 폭탄 쓸 테니까 이번에 불 올리고 끝내는 거야.
얘네들 속, 속박도 있어요, 이번에.
주보 일 분.
속박 빨리.
예. 예, 예. 그니까 폭탄을 써버릴 거야.
그러면 창가 먼저 올리고, 창가 끝나는 타이밍에 주보 말하고 주보 그때 쓰면 되겠네.
주보 돼?
저 지금 총은 안 돼요.
주보 오십 초.
오케이.
아, 그냥 창가를 들어갈 때 주세요.
자, 이번 교전 조금만 집중.
당궁이 중에 있나? 아, 중에 있으면 돼.
전부 이 번 쳐.
형님, 공, 공성 점사가요,
촘촘히 너가 삼 번이야.
삼 번 묶게, 어.
얘네들.
어, 고. 간다.
일 전보 미리 줬다.
당국님 찍고 있어요, 얘네들.
이 번부터.
오케이.
참가 올렸어요.
이 번 죽였고.
이 터지고 삼.
삼.
연막 성광대 바로 풀어줘.
오케이. 오케이.
아유, 당분간 미안하다. 전보 못 쳤다.
아, 괜찮아, 괜찮아. 사 번, 사 번.
탱고형 전보, 탱고형 전보.
사 번 봐, 사 번.
딱 그,
치유 일어나면 바로 봐주세요. 저 블레리로 갈게요.
오케이.
받치는 중. 사.
사 번 봐, 사 번. 사 번, 사 번 녹인다. 올렸어, 불?
네, 내려, 올렸어요.
오케이, 오. 오 번, 오 번, 오 번, 오 번, 오 번. 전부 여기 있어, 그냥.
일 보, 일 쳐, 일 쳐.
일 번 안 죽은 거야.
일 쳐, 일 쳐, 일.
오케이.
구 하나 남았네.
야, 쫓아가지 마, 쫓아가지 마, 쫓아가지 마, 쫓아가지 마, 쫓아가지 마.
저 혼자 잡고 올게요, 저 혼자 잡고.
어차피 불이잖아.
자, 그거 음인이 상자 까고 와, 혼자. 나머지 전부
내가 발 빠르,
네, 이거 그냥
가면 돼.
내가 발 빠르니까 내가 까고 갈게.
딜, 딜하면 끝나요. 딜하면 끝나요. 딜하면 끝나요.
전부 다 와요. 전부. 한 명만 빼고 전부 와요. 이제 딜 할 거예요.
나 뒤로 하면 돼, 이제.
음, 존나 웃김.
어, 전부 딜해.
얘네 포기했어요.
레피님 와서, 아, 음인이 와서.
집에 갔어요.
자, 제가 먹어요.
난 박이 없어도 돼.
폭탄 그냥 손앞에 던져도 될 것 같아요.
예. 전부 딜.
그치?
지한 전부 딜이야, 전부 딜.
애들 못 나와.
포기했어요.
포기 안 했는데? 나와 있는데, 애들?
아니, 다 죽어 있어.
아니, 그니까, 활강에서 나오는 거야. 한 명 안 죽었다.
아직 부활도 다 안 됐어, 쟤네.
극deal하면 끝.
부활도 안 됐어. 이제 뭐.
나한테 안 들었다. 폭탄.
포기한 거 아이가?
연막.
주보 올려놨어.
아, 먹고 제가 목에, 목에 던졌어요.
수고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어요.
수고했어요.
고생하셨습니다. 루미의 총살?
음, 이메일은 그냥 떠봐야 된다.
쟤네 여기서 남아, 넘어간 우주 맞아?
아니야.